1083회 로또 당첨번호 예상 꿀팁 가이드 방송 시작합니다. 지난 1082회 로또 당첨번호가 나온 순서는요. 21번, 42번, 27번, 34번, 26번, 32번, 보너스 번호 31번 순으로 나왔고요. 우리 멘사의 핵심인 짝꿍수에서는 8번의 짝꿍수 3개 중에서 당첨번호 2개, 10번의 짝꿍수 3개 중에서 당첨번호 3개, 26번의 짝꿍수 5개 중에서 26번 포함 당첨번호 3개 이렇게 나와서 8번, 10번, 26번 3개 번호에서 당첨번호 6개 모두 다 잘 나왔습니다. 멘사 전략노트의 핵심인 짝꿍수 요원들 체크하셔야 되겠죠? 네, 중요한 거 바로 멘사 전략노트 1탄 새로운 플러스입니다. 필요하신 분들은요, 유튜브 라이브 TV @naver.com 또는 네이버 밴드 멘사노트 열혈 구독자방으로 신청하시면 우체국 익일 특급 빠른 등기로 새로운 멘사 전략노트 1탄 플러스를 잘 보내드립니다. 아, 미리 이메일이나 밴드방 1대1 톡으로 우리의 핵심인 짝꿍수는 미리 공유를 드립니다. 그리고요, 멘사 전략노트 교보문고에서 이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네, 전자책 평생 소장하시면서 활용 잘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1년 365일 매일 밤 10시에서 새벽 1시 사이에 네, 매일 밤 멘사 스터디를 진행합니다. 매일 밤 무료로 진행하니까 꼭 함께 멘사 전략 스터디 활용해 보시길 완전 강추드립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1083회 로또 당첨번호 예상 적용회차 체크합니다. 이번 주 깔끔하게 6회차입니다. 1082, 81, 80, 79, 78, 1077회. 자, 6회차 안에 있는 당첨번호들 패턴 흐름 짝꿍수에서 잘 체크해서 당첨번호 6개 제대로 잘 찾아보겠습니다. 1083회 로또 집중 적용회차 체크합니다. 완전 중요합니다. 우리의 베이스 캠프입니다. 멘사 초이스 최종 삼각편대 1, 2, 3. 네, 한번 체크해 볼까요? 초이스 1입니다. 전, 전, 전회차 1080회 집중 분석 체크, 6회차 1077회 집중 분석 체크, 전회차 1082회 집중 분석 체크, 멘사 초이스 2입니다. 그래요. 1083회 홀수회차이군요. 1081회, 1079회, 1077회 홀수회차, 홀수회차 연결고리 집중 분석 체크, 멘사 초이스 3입니다. 멘사 노트만의 세 가지 시그니처 번호이자 세 개의 시그널 번호인 23번, 15번, 31번이 있으면 집중 분석 체크입니다. 1082회 보너스 번호 31번이 나왔군요. 집중 분석 체크. 1081회 23번이 나왔습니다. 집중 분석 체크. 어머나, 1082회 보너스 번호 31번이 나왔는데 1080회 23번과 31번이 같이 나와서 지금 끌림수의 법칙에서도 23번, 15번, 31번 중에 하나가 지금 완전 끌림수에 들어와 있습니다. 네, 잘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활용하셔야 됩니다. 이제 곧 나옵니다. 네, 멘사 자, 멘사 초이스 최종 상관편대 1, 2, 3에 1 플러스 체크 안 할 수 없겠죠? 원수, 거울수, 거울수, 원수가 나오면 집중 분석 체크인데 1078에 36번, 10번. 자, 요렇게 나오고 나서 지금 현재 네, 1079, 80, 81, 82 네 번 연속 원수, 거울수가 안 나왔다는 사실은 이제 조만간 원수, 거울수 노림수로 우리도 갖고 가야 된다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네. 자, 이렇게 체크한 멘사 초이스 최종 상가편대 1, 2, 3를요. 6회차 <clears throat> 적용회차 내에 싹쓸이 월수, 깐부이 월수, 이월수. 자, 그들의 패턴과 흐름 보면서 여기서 당첨번호 6개 다 잘 찾을 수 있습니다. 집중 분석 체크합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1083회 로또 1등 당첨번호를 잘 찾기 위한 멘사 원포인트 레슨을 시작합니다. 우리 멘사 패밀리 분들께서는 꼭 끝까지 잘 체크해 주시고요. 네, 멘사 곧 나올 당첨번호 1순위, 2순위 전략 이거 중요합니다. 패러다임이 현재 가장 중요하듯이 네, 그래요. 10회차 이내에 1083회부터 1089회 사이에서는 멘사 곧 나올 당첨번호 1순위, 2순위 전략 이거 잘 체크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네, 그럼 지금부터 1083회 로또 1등 당첨을 잘 찾기 위한 멘사 원포인트 레슨을 시작합니다. 1083회 홀수의 차가 이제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9월이 시작되었습니다. 8월 여름날은 떠났고 이제 9월 새롭게 시작합니다. 리셋합니다. 12월 크리스마스 되기 전까지 상박을 위한 우리의 노력은 계속됩니다. 1083회 깔끔하게 6회차고요. 와, 싹쓸이 2월수가 한 개밖에 없군요. 38번 원수 거울수 거울수 원수 똑같다라고 치더라도 38번과 8번, 그리고 양옆 이웃수 37번과 39번, 네, 8번 거울수의 양옆 이웃수 7번과 9번. 자, 우리는요 철저하게 네, 짝꿍수의 패턴과 흐름에서 당첨번호를 잘 찾는, 여기는 로또 1등 당첨의 수동 선택의 명가 멘사 스터디입니다. 네, 우리는 족보가 있는 집안이에요. 듣보잡이 아닙니다. 네, 6년, 네, 5년, 6년 계속 진화 발전한 멘사 스터디와 멘사 스터디의 핵심인 멘사 전략노트, 그리고 네, 우리의 핵심인 최종 짝꿍수 완전체를 갖고 있는 족보 있는 집안, 전통 있는 집안입니다. 자, 이제부터는요, 노림수 전략으로 1등 당첨에 도전하셔야 됩니다. 1희, 1비 하지 마시고요. 10회차를 기준으로 상박은 한 번 아니면 두 번 딱 요 정도만 생각하세요. 내상만 입지 않는다면 10회차 이내에서 1등 당첨에 도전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 1083회 홀수 회차에서는요, 철저하게 지금부터는 노림수 전략으로 갈 필요가 있습니다. 일요일날 우리가 매주 일요일날만 체크하는 멘사 곧 나올 당첨번호 암호 10개, 번외어까지 11개 체크한 거에서 네, 이제 우르르르 당첨번호가 나올 거니까 그래요. 수요 특집 정통 공격법, 전공법, 목요 특집 변칙 전략, 네, 금요 특집 최종 분석 특집 방송, 네, 꼼꼼하게 잘 체크하시면서 일요일 날 세부 복귀 방송에 곧 나올 당첨번호 10개, 번외어까지 11개 요거 활용 잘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요, 네, 첫 번째 당첨번호의 패턴과 흐름 중요합니다. 1082회부터 1077회 6회차, 아이고야, 단번대가 빠져 있군요. 단번대가 멸했습니다. 1082회 전회차에선 단번대와 10번대가 멸했습니다. 이 얘기를 왜 드리냐면요, 늘 반복합니다. 로또는 절대로 우연히 당첨번호를 내지 않기 때문에 요런 세세한 부분들도 꼼꼼하게 체크하고요. 그리고 토요일은요, 철저하게 네, 하드웨어, 소프트웨어를 합쳐야 됩니다. 네, 매일매일 우리가 매일 밤 10시에서 새벽 1시 사이에 꾸준히 루틴처럼 네, 로또 수동선택 1등 당첨을 위한 노력을 이어갔듯이 토요일에 가장 중요한 거는요. 아, 그래요. 제발 좀 생각만으로 마킹하지 마시고, 네, 아고, 어떻게 하면 좋아요. 네, 그냥 손으로 마킹을, 네, 그냥 해버립니다. 그러지 마시고요. 적자생존, 우문현답. 아, 우리 멘사에 1시간 영상음악이 있습니다. 최종 수조합할 때 피아노 음악을 잔잔하게 들으면서 집중하면서 그렇게 1시간 이내에 네, 도전하는 겁니다. 스케치북 적자생존해서 계속 보다 보면 교집합 시그널, 네, 분산 투자할 수 있는 번호들이 보입니다. 우리 6회차 적용회차 내에 운때를 다했는지 운때를 다하지 않았는지, 운때를 다했다면 그래요. 운때를 다하지 않은 번호들 중에서 6개를 한 줄로 세우는 겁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도담 삼봉 전략. 3,000원 세트 수조합을 꼭 하셔야지 그 중에서 한 개가 그냥 걸린단 말입니다. 네, 도담 삼봉 전략. 1봉 원수 위주, 2봉 거울수 위주, 3봉 그래요. 양옆 이웃수 위주인데 3봉에서 1등이 많이 나오는 이유가 네, mix and 콜라보. 그렇죠. 여기서 카운트펀치 마지막 한 방이 있기 때문입니다. 3,000원 세트 수조합 전략을 계속 습관적으로 네, 한다라고 생각하세요. 우리 지난주도 사실 1082에 25번이 아니라 거울수 21번 나왔죠. 42번은 완전 나올 만한 수였고요. 26번이 아니라 27번, 19번이 아니라 27번, 35번이 아니라 34번, 26번 나올 만한 수였어요. 네, 14번이 아니라 32번, 아니요, 15번이 아니라 네, 보너스 번호 31번, 31번이 아니라 32번. 자, 이런 식으로 원수, 거울수, 양옆 이웃수, 자, 요 안에서 로또는 장난질을 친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얘가 장난질을 치면 얘에 놀아나는 게 아니라 우리도 얘가 어떻게 놀아나는지를 보면서 그 길을 따라서 패턴과 흐름을 가는 겁니다. 자, 이걸 제가 패러다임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로또는 알고리즘이 100% 존재하고요. 이 패러다임을 잘 체크해서 따라간다면 로또의 복원력도 체크할 수가 있고요. 네, 끌어당김의 법칙. 아, 이 번호가 나왔으니까 이제 이 번호들이 나오겠구나. 패턴과 흐름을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로또 1등 당첨의 최고의 비법이 멘사 전략노트. 아, 짝꿍수 요원들이 이제 완전체가 나왔습니다. 네, 그걸 보시면서 당첨번호의 패턴과 흐름을 보시면서 당첨번호를 예측해서 경우의 수와 분산 투자로 그렇게 갈 수밖에 없습니다. 도담 삼봉 전략, 로또가 장난질을 치지만 않으면 그냥 무난히 갑니다. 하지만 814만 분의 1에 로또 1등 당첨이 쉽게 쉽게 나오겠습니까? 네, 왜 난 안 되지? 이렇게 노력했는데 왜 안 되지? 그거는 어렵기 때문입니다. 네, 팩트 체크입니다. 어렵다고 포기하실 건가요? 그건 아니잖아. 방법을 찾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도담 삼봉 전략, 3,000원 세트 수조합 전략을 하자라는 겁니다. 아셨죠? 그리고 요즘 들어서 멘사 임플란트 전략이 아주 잘 들어맞고 있습니다. 수요 특집, 목요 특집, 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금요 특집에 보면 멘사 임플란트 전략이 뭔지 나와 있는데 이거 잘 보셔야 되거든요. 야, 이거 아주 신기합니다. 멘사 임플란트 전략 요거 꼭꼭꼭 금요 특집 잘 체크해 보시고요. 이번에도 멘사 임플란트 전략은 아주 먹힐 게 많습니다. 으르릉 으르릉 으르릉. 네, 잡아야 됩니다. 아셨죠? 자, 그리고 자, 이번에 또 가장 중요한 거 뭔지 아시죠? 네, 영끝입니다. 아, 영끝이 한때 어마어마하게 나오다가 1079회부터 1082회까지 영끝이 안 나오고 있는데 0 끝. 네, 요거 나옵니다. 0 어디 갔다 이제 왔니? 이제는 0, 0 끝이 나온다네. 1083회부터 1085회 사이에는 거의 무조건 나오니까 어떤 0 끝이 나올지 금요 특집을 체크해 보세요. 자, 그리고 자, 이 번호가 나오면 이 번호가 나오는데, 자, 우리 매주 보면 3개, 4개 번호에 짝꿍수 요원들에서 당첨번호 다 나오는 걸 매주 경험합니다. 신기한 체험이죠. 그래서 멘사 전략 노트를 도깨비 노트, 신비 노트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네, 자, 이번에 과연 1번부터 45번 중에 어떤 번호가, 그렇죠, 당첨번호로 나올 짝꿍수를 품고 있는지, 네, 요거 잘 체크하셔야 됩니다. 해를 품은, 달을 품은, 네, 짝꿍수 요원들 여기서 당첨번호 6개 잘 찾아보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멘사 곧 나올 당첨번호 1순위, 2순위 전략 체크하는데요. 지난주도 네 보면은 네 맞아요. 나올 번호는 사실 다 나옵니다. 지난주에 단번대와 10번대가 멸했다라는 게 이번 1083에 어떤 식으로 영향을 끼칠지 이것도 아주 준비를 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20번대에서 번호대가 1082에 나왔는데 번호대, 멸 번호대 전략은 우리의 최고의 주력 메뉴 전략입니다. 10회차를 기준으로 번호대, 멸 번호대는 기본 3번은 나옵니다. 많게는 4번, 5번, 6번까지도 나오는 기준 평균치의 네 분석 비법이기 때문에 이거는 꾸준히 갖고 가셔야 됩니다. 814만 분의 2에 1회 1등 당첨 확률을 생각한다면 멘사 주력 메뉴 번호대, 멸 번호대 전략은 완전 중요한 핵심 전략 포인트입니다. 그리고요, 지난주도요, 네, 잘 한번 살펴보면, 20번대 1순위, 2순위, 1순위, 2순위 너무 구분을 짓지 마세요. 자, 그 안에서 나올 확률, 네, 로또가 장난질을 치기 때문에, 교집합 시그널, 그래요. 분산 투자로 우리가 결정하는 겁니다. 25번이 아니라 21번이 나왔어요. 20번대 1순위, 2순위에서, 아이고, 22번이 아니라 이웃수 21번이 나왔고요. 네, 그래요. 28번이 아니라 27번이 나왔습니다. 이런 25번이 아니라 26번이 나왔고요. 네, 30번대 1순위, 2순위에서는 32번과 34번이 그대로 나옵니다. 야, 요런 게 이제 로또가 장난질을 못 친 겁니다. 그리고 40번대 1순위에 42번 또한 그대로 나왔습니다. 자, 요렇게 보시면은 진짜 로또 너. 네. 자, 그리고 자, 우리 10번대 단번대가 멸해서 그렇지 10번대 1순위 15번의 거울수 31번 요렇게 나온 거 보면 네, 패러다임입니다.
이제 1083회부터 1089회 사이에선 매주 체크하는 멘사 곧 나올 당첨번호 1순위, 2순위 전략, 네, 무난히 나오면 여기서 다 나옵니다. 그런데 여기서 만약 로또가 장난질을 친다면, 네, 원수가 아니라 거울수, 거울수가 아니라 원수, 원수의 양옆이웃수나 거울수의 양옆이웃수 딱 여기까지입니다. 50분의 1 확률 안에서 네, 1등 당첨번호를 찾을 수 있단 말입니다. 814만 분의 1이 아니라 요 정도 노력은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매일 우리는 10시, 밤 10시에서 새벽 1시 사이에 매일 밤 멘사 스터디를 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레이스, 레이스, 네, 레이스님. <laughs> 네, 우리 마라톤도 레이스이듯이 로또도 1등 당첨이 되기 위한 레이스. 네, 중간에 멈추거나 쉬거나 아이고 쓰러져서 페이스 다시 끌어올리기 힘들어요. 네, 꾸준히 꾸준히 노력하는 겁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1083회 당첨번호를 잘 찾기 위한 멘사 곧 나올 당첨번호 1순위, 2순위 전략 지금부터 체크합니다. 단번대 1순위입니다. 5번과 2번, 2순위, 단번대 2순위 3번과 7번, 10번대 1순위 15번과 19번, 10번대 2순위 10번과 12번, 20번대 1순위 22번과 25번, 20번대 2순위 28번과 29번, 30번대 1순위 39번과 35번, 30번대 2순위 33번과 30번, 40번대 1순위 43번과 41번, 40번대 2순위 40번, 44번입니다. 자, 이렇게 체크한 네, 멘사 곧 나올 당첨번호 1순위, 2순위 전략, 원수, 거울수, 양옆이웃수 잘 체크하면서 1083회 꼭 로또 1등 당첨 상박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네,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중인지 꼭 좀 체크해 주시고요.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응원의 마음으로 잘 좀 부탁드립니다. 아직 끝난 거 아니니까 끝날 때까지 잘 좀 체크해 주세요. 우리의 핵심인 새로운 멘사 전략노트 1탄 플러스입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유튜브 라이브 TV @naver.com 또는 네이버 밴드 멘사노트 열혈 구독자방으로 체크해 주시면 우체국 익일 특급 빠른 등기로 새로운 멘사 전략노트 1탄 플러스를 잘 보내드립니다. 네, 멘사 전략노트 교보문고 이제 전자책으로도 바로 구매 가능합니다. 평생 소장하면서 잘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1년 365일 매일 밤 10시에서 새벽 1시 사이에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 멘사 스터디 무료로 진행됩니다. 꼭 함께 해보시기를 완전 강추드립니다.
1083회 홀수회차 9월의 첫날입니다. 날짜 시의성이 걸릴까요? 9월 2일, 음력 7월 18일. 아이고, <laughs> 2번, 네, 짝꿍수들 5개, 그리고 18번의 거울수 28번, 7번과 거울수 39번, 날짜 시의성 어떻게 적용될지 활용 체크 잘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이제 패러다임이 중요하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우리는 로또 1등 당첨 알고리즘을 제대로 꿰뚫어서 우리 멘사의 패러다임으로 1등 당첨 꼭 할 수 있도록 저도 매일매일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서포트 팍팍 해드리겠습니다. 1시간 멘사 음악 영상 들으시면서 네, 잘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적자 생존 우문연다 꼭 기억하세요. 로또 알고리즘 통계 분석 실전 스터디 프로그램 멘사 스터디는 늘 든든하게 함께합니다. 로또 복권 1등 당첨 아자아자 파이팅! 늘 행복한 나날들 되세요. 감사합니다.